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 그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여기에 나온 그림은 교과서 26쪽의 그림이죠. 어머니와 동생이 동시에 거실로 들어왔대요. 그런데 어머니는 거실이 따뜻하다고 느꼈고 동생은 춥다고 느꼈다고 하네요. 어머니와 동생이 동시에 거실로 들어왔지만 거실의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다르게 느낀 까닭은 무엇일까요? 네, 어머니는 지금 어디서 왔죠? 네, 추운 밖에 있다가 거실로 들어와서 거실이 따뜻하다고 느꼈고요. 동생은 따뜻한 욕실에 있다가 거실로 들어와서 거실이 춥다고 느꼈네요. 이처럼 같은 장소에 있더라도 사람에 따라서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다르게 느낄 수 있습니다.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정확하게 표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이번 시간에 무엇에 대해 배울지 짐작이 가나요? 네, 이번 시간에는 초등 과학 5학년 1학기 2단원 온도와 열, 2차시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어떻게 표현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을 통해서 한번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먼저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표현할 텐데 과학교과서 26에서 27쪽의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식이나 음식 재료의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번 그림을 보면서 여기에 나온 요리사는 음식이나 음식 재료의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다들 생각해 봤나요? 네, 맞습니다. 음식 주변에 손을 가까이 해본다든지 아니면 그릇을 만져본다든지 아니면 음식 주변에서 김이 나는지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릇의 표면에 물방울이 맺혔는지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릇의 표면에 물방울이 맺혔다는 건 그게 지금 기온보다는 좀 차갑다는 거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음식 색깔을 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이런 오감을 통해서 관찰할 때 문제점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아까 그 음식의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알기 위해서 그릇을 만져본다고 그랬는데 그릇을 만져보다가 만약에 뜨거운 것이 들어있다면, 뜨거운 게 들어있다면 손을 댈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음식의 색깔만 관찰해서는 얼마나 차갑거나 따뜻한지 정확하게 알기가 어렵겠죠. 그리고 두 가지 물질 중 어떤 물질이 더 차갑거나 따뜻한지 비교하기도 어려울 거고요. 그렇다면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표현하는 단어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나온 것처럼 따뜻하다, 차갑다, 뜨겁다, 뜨뜻하다, 미지근하다, 시원하다, 쌀쌀하다, 이런 여러 가지 표현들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표현하는 말을 알아봤는데 이것을 사용해서 한번 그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니까 얼음물에 담겨있는 채소가 어때요? 차갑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 예, 밥솥이네요. 밥솥에 뜨거운 밥이 있다. 뜨거운 면을 그릇에 담는다. 냉장고에서 차가운 고기를 꺼낸다. 불 위에서 뜨거운 국이 끓고 있다. 불 위에서 뜨거운 고기가 익고 있다. 화덕에서 방금 꺼낸 피자는 뜨겁다. 이렇게 우리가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표현한 말을 사용해서 그림을 설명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지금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말로만 표현했죠. 이때 불편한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점이 불편할까요? 어떤 점이? 한번 어떤 점이 불편할지 온도 측정 필요성을 느낄 수 있는 실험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따뜻한 물, 미지근한 물, 차가운 물을 준비한 뒤에 한 사람은 차가운 물에 손을 넣고요. 다른 한 사람은 따뜻한 물에 손을 넣었다가 동시에 빼서 미지근한 물에 넣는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같은 온도임에도 불구하고 따뜻한 물에 손을 넣었던 사람은 미지근한 물이 차갑게 느껴지고요. 차가운 물에 손을 넣었던 사람은 미지근한 물이 따뜻하게 느껴지겠죠. 따라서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정확하게 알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네, 온도의 측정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말로만 표현할 때 불편한 점으로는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정확하게 알 수 없죠. 그리고 어떤 물질이 얼마나 더 따뜻한지 비교하기도 어렵고요. 그래서 우리가 온도가 필요하게 됩니다. 온도의 필요성을 느낄 수가 있겠죠. 어느 게 더 따뜻한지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네, 온도는 물질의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나타냅니다. 온도를 사용하면 물질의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정확하게 나타낼 수 있고요. 온도는 숫자의 단위, 섭씨도를 붙여서 나타냅니다. 공기 온도는 기온이라고 하고요. 물의 온도는 수온, 몸의 온도는 체온이라고 합니다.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온도로 나타냈을 때의 좋은 점이에요. 물질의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어떻게 알 수가 있다고요? 맞습니다. 정확하게 알 수가 있겠죠. 물질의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온도 측정의 필요성 그러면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물질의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정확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죠? 네, 맞습니다. 이거로 나타내면 되겠죠? 바로 온도로 나타냅니다. 온도로 나타내게 되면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우리 생활에서 온도를 측정해야 할 때 언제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책 27쪽인데요. 비닐 온실에서 배추를 재배할 때 온도를 정확하게 측정해야 되는 까닭은 뭘까요? 비닐 온실에서 채소를 재배할 때에는 채소가 자라기에 적합한 온도로 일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배추는 일반적으로 15도씨에서 34도씨에서 싹이 트고요. 18에서 20도씨에서 잘 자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닐 온실에서 배추를 재배할 때 온도를 정확하게 측정해야 되겠죠. 그래야지 이제 배추가 잘 자라겠죠. 다음으로 새우튀김 요리를 할 때인데요. 새우튀김 요리를 할 때 온도를 정확하게 측정해야 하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새우튀김 요리할 때에는 기름의 온도가 중요합니다. 온도에 따라 튀김의 식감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기름의 온도는 튀기는 재료에 따라 다르지만 약 170에서 190도씨 정도가 되어야 한다고 하네요. 눈으로 볼 때에는 기름의 온도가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정확한 온도를 측정하려면 온도계를 우리 사용해야 하겠죠.
이 외에도 우리 생활에서 온도를 측정해야 될 때 언제가 있을까요? 네, 갓난아기 목욕물 온도가 적절한지 확인할 때, 그리고 병원에서 환자의 체온을 잴 때, 그리고 아기들 분유를 탈 때, 그리고 박물관 그리고 자동차 엔진, 그리고 냉장고 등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려면 온도를 정확하게 측정해야 되겠죠. 예, 이번 시간에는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어떻게 표현할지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온도계를 어떻게 사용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